아, 네, 안녕하세요. 김태현 기수입니다. 어, 이 년간의 짧은 기승을 하고 일 년 육 개월 정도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. 어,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응원해주신 고객분들 상당히 감사드리고요. 일 년 육 개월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니까요. 어, 일 년 육 개월 공백 다 채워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부경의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 번 베이비라인과 십일 번 매직 파트너, 안쪽에서는 이 번 골든과 삼 번 티즈비까지, 외곽에는 십이 번 그랜드 여왕이 사 위권 바짝 따라붙습니다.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십 번 베이비라인과 안쪽에 이 번 골든, 바깥쪽에는 십이 번 그랜드 여왕이 추격합니다. 십삼 번 크로너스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는 십 번 베이비라인이 지켜가고 있습니다. 십 번 베이비라인은 선두 굳혔습니다. 십 번, 사 번, 십삼 번, 십 번 베이비라인 결국 삼 연승에 성공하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
부산 경남 제오 경주 국산 오 등급 경주 열두 마리의 말들 이 위까지 도약하는 칠 번 골든 카이저, 그리고 안쪽에 구 번 라운더 파이팅과의 거리차를 좁힙니다. 여기에 십이 번 트리플 스톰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라운더 파이팅이 버틸 수 있을지 바깥쪽 칠 번 골든 카이저와 구 번 라운더 파이팅의 접전 좁혀지고 있습니다. 구 번 라운더 파이팅 바깥쪽 걸음이 더욱 좋은 칠 번 골든 카이저 역전에 성공합니다. 결국 시원한 걸음을 보여줬던 바로 옆쪽에 칠 번 골든 카이저.
합니다. 곧 출발합니다. 부산 경남의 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드로모스가 빠른 출발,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일 번 드로모스와 십이 번 천마파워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졌고 이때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인디매직이 바깥쪽 삼 위권 등장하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 드로모스가 마지막까지 단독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 위 싸움이 치열해집니다. 십일 번, 십이 번 바깥쪽 오 번입니다. 초반 선행을 중반까지 지켰고 십이 번 천마파워 그리고
인기마가 아니어도 그래도 결승선 끝까지 열심히 타는 기수로 기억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갔다 오면은, 어, 남들이랑 좀 더 잘 어울리면서 제 본래 성격대로 사는 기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 년 육 개월만 기다려주시면 금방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